하...
케이크는 안녕하십니까? 자, 이공이삼 챔피언
가보자 T1. 어, 니코ban, 니코ban, 라칸ban 정확히 해버렸네.
다양한 bottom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말씀하신
좋은데? 자르반, 자야, 럼블 지금 다 남았어. 오리아나까지.
챔피언 칼리스타 쪽에도 굉장히 올라갔었거든요.
칼리스타 어, 좀 많이 열렸는데? 오리아나, 럼블 중에 뭐 가져갈 거야?
때 이제 한동안 오리아
오리아나 가보자.
으로
럼블! 와, 삼육구 럼블 깎아왔다.
의미다 같은 경우
아트록스, 우재 아트록스로 상대 가능하다, 럼블.
뭐 하는 데 있어서
와, bottom이 근데 너무 지금 다양한 조합들이 나와서 어떻게 풀어가려나? 노틸러스 아예 missing의 픽을 닫아버리네. 우리 징탕?
쓰는 조합도 많기 때문에
징탕 안 하나 이거?
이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지.
보통은 앞에 밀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신 대로 조합 구성을 하는데요.
예. 어.
진바드?
티원일까요?
와,
그렇습니다. 자,
진 보여주자. 진이 그 월지에서 나왔던 진이 한번 보여주자 진짜.
현재
바드가 좀 게임 파괴해줬으면 좋겠는데?
그 상황도
자야를 가져갈 거 무조건 알았을 거야. 저기 자야 가져갈 확률 진짜 높다.
오늘 자, 나름 팀원도 충분히 것이라
대처 카드로 이제 진이 나온 건데. 티원 화이팅! 티원 화이팅! 자, 상대 칼날부리로 시작. 우리 오너.
나름도 있긴 합니다만
자, 아칼리 라인전부터 죽여놓자. 이커형 따다!
깎고 것이라.
한 대! 오케이.
준비를 굉장히 잘해왔어요.
야, 오너가 진짜 초반 동선부터 또 상대 거
bottom에서 위치까지 바위를 위로 올리는 동선을 짜냈는데요.
바이가 저기 우리 진영으로 넘어오지만 않으면, bottom 저쪽으로 넘어오지만 않으면 지금 기분 개좋죠?
제 라인을 밀고 있는 럼블 기회를 명 렐이 위에서 내려올 거라고 예상을 할 텐데 이거 상상하기 어렵거든요.
어?
네, 자, 삼육구 갑니다.
탑동선 이거?
신경 쓰기 어려웠어요.
네, 갖고 나고 갖고
자, 이거 일단 철마쿨 장전해 놨고요. 달려가면서
자, 스턴 걸어주고 띄우고 스턴 걸고. 야, 이거 점멸. 자, 페이커 밑에는 페이커, 밑에는 페이커, 밑에는 페이커 살았다. 이거 점멸, 점멸 쓰면 살아 무조건. 점멸 안 쓰고 살았어. 나이스! 와.
말씀한 대로 여기서 깔끔하게 흘려주고
자, 근데 이거 우리 동선 알았으니까.
선을 따라갈 수 있는 제가 만들어지네요.
자, 렐이 바로 뛰죠. 어, 페이커 방해해주고 나이스. 좋아요.
오느라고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칼날부리 하나도 못 먹고 나이스. 카나비 여기서 빠지고 너무 좋은데?
있는 상황에서 엇나게 나가는 것보다
기분 좋다. 자, 다시 카나비. 근데 이제 렐 왔어. 이제 렐이 왔어.
정말 큰 도움이
렐 템 사고 왔어.
그리고 체력이 많은 오너가 왔습니다. 캐리어까지
좋아. 카나비 상대로 초반에 너무 좋은데?
빠졌어요 그냥.
초반 설계가 미쳤는데요,
그렇죠.
와, 와, 초반 너무 좋은데요?
요.
이겠죠. 최초 동선이 위쪽부터 시작이었어요.
이건 말 그대로 얘가 여기서 나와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데 그런 타이밍에 또 정글 자체가 leveling이 잘 돼 있다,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최대한 삼육구 입장에서도 같이 가자를 시도해 보려고 했는데 그마저도 부족했어요.
와, 진짜 이거 동선으로 진짜 잘했다. 안 되지.
그리고 바로 저 화면이 바, 어, 미드 안 가서 그렇습니다. 페이커가 잘 드리블을 했습니다. 점멸도 유지하고 있는 상태.
그렇습니다. 미드 쪽에서 라인 압박을 받기는 했지만 점멸이 빠진 것도 아니라서요.
와, 아칼리 집을 계속 한가? 백 번째 게임.
네. 페이커 룰러의 백 번째 매치입니다.
레전드긴 하다, 둘 다.
공식전.
오, 이제 top 차이 좀 나.
아, 최근에 아트록스 대검으로 상대편에게 진짜 매운맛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런 럼블이 아트록스를 카운터 치는 구도가 나올 때도 보면 그래도 럼블이 점화를 활용한 라인들을 좀 길게 해야 되는 편인데 그런 것들을 초반에 약간 힘을 빼놓고 시작한 부분이 있어서요. 저걸 이제 제우스에게 맡겨두고 얼마나 bottom을 잘 푸냐가 티원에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네. 자, 케리아가 일단 뭐 저 원정 한번 갔다가 다시 일단 라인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정글 캠프 동선상 leveling이 좀 밀리고 있는 이 카나비 선수가 갱을 찌른다면 mid 아니면 bottom이 될 것 같은데요. 오너 선수가 발바쁘게 움직이면서 상대 위치 체크해주고 있거든요.
텔 쓰고 복귀하겠죠, 나이트.
쉽지 않을 거예요.
음, 그리고 mid 나이트가 뭐 체력 없으니까 다시 뭐 집에 가는 상황이고요.
라인 빨리 박아놓을 수 있나요?
특히나 렐 같은 정글러가 본인 개인의 살상력은 좀 낮을 수 있어도 반대로 렐을 때려서 밀어내긴, 밀어내기에는 렐 자체가 너무 튼튼한 게 있잖아요. 상대 위치
라인 푸시가 이뤄지는데 이왕이면 용을 좀 챙기고 싶어 했을 것 같은데
자, 용. 그 케리아가 확인 또 해주고 야무지게.
오히려 상대 G 타임.
네, 용을 칩니다. 렐은 달려오는 중이고요.
어, 용은 줘야 되나? 어, 잠깐만, 이거 설마 솔킬? 나이스! 우재야! 너무 잘했다! <laughs> 우재야 너무 잘하는데?
근데 아직
럼블 덜 깎았어, 내가 봤을 때. 좀 덜 깎였어. 우리 아트를 좀 많이 깎았거든. 우리 일 년을 깎은 거야, 이거.
중요한 거잖아요.
잘 깎아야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우스의 아트록스는 이미 다 깎여있는 무기입니다.
아, 그럼요. 사실 서머 이후에 삼육구 아무것도 데이터상 없는 한번 뭉치고 있죠.
좋다, 좋다. 우리 바드 육 렙.
천천히 시야를 뚫어 나가죠.
예.
일단 상대를 둥지 안에 넣어주는 역이라서
전력 자, 들어갑니까?
가뒀고, 그 다음 남아있는 애 나이트. 나이스! 저 미싱부터 녹이나? 자, 잠깐만. 카나비 잡았나? 아, 잠깐만. 오케이! 제우스가 카나비 잡고, 그 다음 삼육구 잡을 수 있나? 삼육구, 진이, 진이 잡았고, 그 다음 저기 뭐 다 몰려있다, 저거.
이거 동아리 득치 상당히
자, 이 안에
하나, 하나, 둘, 기절! 나이트 잡았고! 티원!
완벽한 한타였죠.
그렇습니다.
와, 한타 너무 좋아. 원래 징동도 지금 이 타이밍 한번 뒤집어 보려고 나온 것 같은데 우리가 완벽히 이겨먹었죠?
됐죠. 분명히
저 일단 이 아트록스를 억제하는 게 중요하긴 했거든요.
예. 아, 카나비가 쳐다보고 있습니다. 궁극기.
오케이, 우리 대포 하나 먹었고.
그러니까 지금 저거
좋아, 좋아. 이거 잡기가 쉽지 않을 거야, 이거. 지금 삼일공 아트록스인데. 어? 자, 봤다.
일단 뒤로 빠지는데요.
점멸 없고.
밀어주게 하면서
근데, 아, 이거 죽긴 했다.
자, 이거 잡아내네요.
합류시키면서
이번에 용, 용 싸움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두, 두 팀 다 용을 좀 좋아하는 팀이니까.
싸움 어떻게 될지 아트록스 일단 뒤쪽에 있고요. 뭐 럼블은 체력도 없으니까 뭐 근처에 있겠죠.
자, 봤고, 확인했고.
뭐 싸울 거라면. 자, 치는데 어떡하죠, 용훈이고.
알리스타도 확인했어요.
관리를 믿고 어느 정도 상대
자, 카, 바드 궁 돌아왔고, 우리.
뒤쪽.
자, 뒤에 아트 텔 타고. 따닥! 우리가 용 먹었고, 그 다음 카나비 속박 됐고. 자, 카나비 먹어야지. 카나비 잡아야지. 나이스! 카나비 잡았고. 그 다음, 뭐, 미싱. 어, 미싱 올려. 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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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는 걸로 너무 좋아.
아군을 엄호해주고요.
맞습니다.
아칼리 저기 top 쪽으로 tel 타고 라인 먹으려고. 좋아.
잡았고요.
어, 설마. 잠깐, 오너야. 오너야, 이거 빠질 수 있니?
위험하죠.
그래도 빠져놓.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페이커 오면서.
자, 일단 오리아나도
예.
아, 어, 궁 써주고. 아, 어?
두 번 됐어요.
근데 잠깐, 이거 오히려? 오히려 페이커가, 페이커 캐리야? 페이커 캐리야? 잡았고, 그 다음 미신까지 잡을 수 있나? 와, 나이스! 이거 오히려 이 대일 교환 해버린. 나이 너무 좋아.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핵심이 되는 건 말씀하신 대로 그래도 아트록스가 씨에스를 정말 잘 챙겨놨고요.
어, 바드 관문으로 넘어와서
예, 너무
얼리고, 그 다음,
아, 오리아나
그 다음, 나이스! 우제. 와, 이 케리아, 그래, 케리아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깨, 격포 부셔줘야지, 오늘.
그렇죠.
바드 뽑았으면.
초반부터 구
맞습니다. 키.
자, 미드로, 미드로 진격. 룰러 이거 버틸 수 있나? 룰러 여기 버틸 수 있나? 근데 여기,
룰러가 받아내는 과정이 있긴 했지만
예, 뒷편아.
어우, 룰러가 잘 버티긴 하네.
과정에서 미들
어우.
이게 분명히 dragon stack을 쌓고 나중에 이제 혹시 뭐 자야 엔딩 이런 것도 노릴 수가 있겠지만 근데 너무 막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얘기하신 대로 뭔가 관전 만들려면
음, 막연하다.
됩니다.
이게 막연하다는 단어가 아주 안 좋은 단어예요.
용 십 초 남았는데.
뭐 사업계획서 써갔을 때 너 이거 좀 막연한데 이러면 그 답이 없다는 거거든요. 지금 딱 징동이 우리 게임 플랜 이럽니다 이렇게 제출했는데 어 막연하다, 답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좋은데?
일 위험성은 있거든요.
자, 아이고, 한 대 따닥, 아, 따닥 맞췄어?
어, 뜨고요.
맞추고 연계는 되나?
바이퍼 정글 체력을 미리
오케이. 자, 이번에 다시 용에서 싸움 걸려고 하는데, 자, 제우스 아래에 있어요.
어그로도 끌고
미드는 깨졌고.
아래쪽에 따로 다 생각하고
자, 우리 싸먹는 구도.
보고 있는 징동인데, 예.
제우스의 위치를 신경 쓰면서도 용 마무리를 해야 되는 징동이요. 미드가 계속 전령으로 압박을 받고 있는데 마
지금 이거 머리가 복잡해지는데요, 징동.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와리가리 어떻게 해야 되지? 징동?
거기다 딜을 쏟아.
모르겠지, 모르겠지. 일단 용촉이야. 일단 용촉이야. 우리가 받아먹어, 받아먹어. 자, 룰러 거기서,
바드 진짜 신경 쓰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빠져.
어? 룰러 넘어와? 넘어와? 잠깐만, 우스가, 그럼 우스가. 자, 여기 포탑 있다. 포탑은 있어. 아, 잠깐만. 아, 와, 씨, 미친. 자, 잠깐만. 여기서 그러면 우리가 반격 칠 수 있나?
그러니까 이어지는 싸움에서 삼육구가 상대 밀어내고 구마유시 활용.
어, 잠깐만. 어! 잡았고, 일단. 그 다음, 후속 싸움, 후속 싸움. 아, 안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미싱 나 넘어왔는데.
룰러 쫓아가는 페이커.
룰러 잡았고, 페이커가. 자, 이거 버티면 페이커 오는데. 구마유시가 딜 되나?
미싱이 들어왔는데
자, 페이커 그 위로 넘어오지. 저쪽으로. 그치?
상황이 너무 좋아서요.
자,
Q 떠! 그렇지. 한 번 더. Q. 자, 침착하게 팀원들이랑 W.
그래도 한 번에
맞춰주고!
오너 와서
Q 떠! Q 떠! 그렇지. 연해지고 고기 먹고. 따따! 나이스! 너무 좋아. 잘했다. 선타 침착하게. 개 잘해. 진짜 T1 십오 대 육으로. 바론.
하고 난
은 아직도 일 분 이십육 초가 남은 이십 분이 안 된 상황에서 지금 거의 한 팔천 골드 차이가 나나? 와, 이러면.
길었습니다. 다시.
와, 처음에 여기서 우제 죽었을 때 진짜 와, 식겁했다. 나는 깜짝 놀랐어. 나는 닝의 기운이 온 줄 알았어. 그 닝의 그 볼리베어 관문 타가지고 궁 쓰는 그 기운이 온 줄 알았는데 이게 좀 날카롭더라고, 징동이 확실히 이걸.
대부분의 궁극기를 쓰면서 마무리하긴 했지만 상대에게 딜러인 구마유시와 페이커가 굉장히 상황이 좋았었고요.
근데 여기서 티원이 오너도 여기서 안 죽고 계속 살아남아가지고 페이커가 딜 넣고
하면서 크게 만들었죠.
그럼요. 그래도 또
그 다음 룰러를 계속 쫓아가고 여기서는 버텨주고.
자, 룰러를 저 위에서 페이커가 정리를 하고
야, 진짜 페이커의 판단력, 아래쪽 타워에 순간이동 타는 판단도 굉장히 좋았고 상대를 쫓는 그림에서 위쪽으로 혼자
예.
아,
돌파하는 것도
아니 페이커가 진짜 이번 월즈 폼이 너무 좋아.
성급하지 않았던 게 핵심이죠. 아주 천천히 상대에 비해 본인들이 유리하다는 걸 인지한
아, 고기가 너무 연해져. 오리아나 큐떡 맞으면 좋은데? 한우가 맛있어 또. 티원이 잘할 때 잘했던 건 서커스로 한타를 잘해서야. 교전을 존나게 잘했다고. 어? 너희 그거 알아? 못 만나봤잖아.
카나비
자, 관문 타고 까비.
네.
어, 맞추고 그 다음 연계가 되나? 포탑 깨면서. 우와!
또
무제한 이득. 야, 무한리필집이었어 사실 이거? 따닥을 이 상태에서 맞추고 연계 씨씨역에 미쳤고 그 다음에 오리아나, 아, 자, 오리아나 물, 오리아나 물렸는데 큐더블로 저 전멸, 전멸 써야 되나? 자, 카라, 어, 이거 위-, 지는 죽었어요. 근데 우제가 여기서 우제가 신강림 제우스 강림했다. 나이스. 끌어당겨지고 룰러까지 되나 이거? 아, 이거 과도한 살아, 살아가나? 아, 까비. 자, 나이트 이번에 나이트 보나? 어, 살려, 살려 보내, 보내, 보내. 오케이, 오케이.
추격전.
여기까지.
이거는
자야나, 네, 자야가 치킨, 치킨이나 저기 뭐 쥐고기나 라따뚜이나 맛있었을 텐데.
공격을 흘리는 와중에 아트록스의 순간이동도 뺐으니까요.
그리고 다음
라따뚜이 아니면 지금 치킨 맛있거든요.
계속 진동 쪽에서
고기도 맛있어. 중국산 소도 지금 맛있고.
제가
나 그래 치킨, 치킨, 치킨 좀 먹고 싶은데. 자야.
입니다.
한우는 지금 중국소 가격이 너무 내렸어. 질이 안 좋다고 약간 소문이 나가지고 가격이 너무 내렸어. 공사사라서.
이왕이면 싸움을 열고 싶은 징동이긴 한데 좀 단단한 챔피언인 레리시아를
치킨을 그래도 한 번밖에 못 먹었으니까 치킨 한번 먹는 게 좀 좋을 것 같거든요.
과감하게 가기가 좀 어려워 보이고
없었다.
아,
이렇게 얘기해.
자, 로봇고기. 잠깐, 저, 저 고기 먹는 대신 저 삥 뜬다 저거? 장갑 삥 뜬다?
한데
좀 깊게 들어가서
자, 여기서 위에, 위에, 윗부분, 윗부분. 오케이, 나이스! 여기, 가, 나이스! 그 다음, 삼육구, 나이스! 야, 이거 미드 진격? 자, 미싱까지 마지막 중국산 소로 입가심 딱 하면서 미드 진격 갑시다!
제우스.
와, 미쳤다. 코인토스를 우리가 져서 졌는데도 불구하고 블루를 골라줬고
주전 두 번째인가요? 그 경기도 기록하지 않았.
이십사 분 만에 징동을 상대로 승리를. 자, 여기 포탑? 포탑 치나요? 포탑 치나요? 카나비 잡았고 포탑을 치면서 징동을 상대로 일 대 영을 먼저 따냅니다. 잘했다. 와, 티원 진짜 개 잘했다.